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지런입니다. 오늘은 말센스를 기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말센스를 기르려면 경청을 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단순히 내가 말을 재주 있게 한다고 해서 이 사람 센스 있다 라는 게 아니라 적절히 치고 빠질 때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말이 엄청 많다고 이 사람이 말을 잘하고 재밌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적절히 치고 빠질 때를 알 수 있는 그 눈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 자리에서 나대는 행동은 좀 리스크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모임을 갔을 때도 내향형의 사람들이 있고 외향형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내향형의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질문을 내향형 입장에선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런데 반면 외향형의 사람들에게는 질문을 하고 또 주목을 해주는 걸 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마다 또 자신이 갖고 있는 기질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 따라서 적재적소로 말을 이렇게 오고 갈 수 있는 게 말센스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말센스가 있는 사람들은 적당한 때에 치고 빠질 수 있는 눈치 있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말센스는 곧 눈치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말센스를 기른다는 거는 이미 타고난 센스가 있는 사람들은 뭐 초장에 이렇게 상대방들을 파악하고 이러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말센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처음에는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이 사람들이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는 표정을 통해서 알 수 있잖아요. 아, 이 상대방은 질문을 너무 많이 하면 불편해하는구나. 아, 이 상대방은 내가 이 사소한 질문을 하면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라는 것들은 우리가 상대방의 표정이나 행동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 말센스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적절한 침묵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 우리 사람들이 보면 오디오가 비는 거를 너무 싫어해서 그 오디오를 메꾸기 위해서 아무 말이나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오디오를 채우기 위해서 아무 말이나 하는 사람들을 보면 조금 불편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별로 안 친한 사람인데 오디오가 비어서 좀 불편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무 말 하는 것들을 보면 그 역시도 굉장히 좌불안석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적당한 침묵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말센스의 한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내가 너무 얘기를 안 한다고 해서 그거를 부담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적당한 침묵에 대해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상대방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밥 먹을 때 간단하게 관찰을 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왼손잡이거든요. 밥을 먹을 때 저는 왼손으로 먹어요. 그냥 밥을 먹다가 상대방이 어? 왼손잡이시네요?
오, 되게 신기하다라고 하면 스몰 토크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듯 상대방을 그냥 간단하게 관찰하다가 나오는 특징들을 툭 던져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센스를 기르고 스몰 토크 하는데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죠. 상대방이 느꼈을 때 콤플렉스라고 할 만한 부분들을 관찰하고 건드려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지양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 만약에 제가 너무 잠을 못 자서 여드름이 났어요. 그런데 그거를 꼭 관찰을 해서 "어? 많이 못 주무셨나 봐요. 여드름이 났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조금 불편하고 창피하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적당하게 상대방이 콤플렉스를 느끼지 않을 만한 것들, 역지사지로 생각해 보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여드름이 났는데 여드름이 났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괜히 조금 뻘쭘해지잖아요. 그런데 나는 왼손잡이야. 근데 왼손잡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왼손잡이라서 컴플렉스를 느끼는 분들은 잘 없기 때문에, 근데 또 여드름은 콤플렉스를 느끼는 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들었을 때는 어떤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상대방에게 "어, 왼손잡이시네요. 어, 오늘 의상 되게 잘 어울리세요. 가방이 잘 어울리시는데 되게 스타일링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부러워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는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죠. 내가 들었을 때도 기분이 나쁘지 않은 것들을 한번 대화 주제로 던져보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내가 말센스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 상황을 주도하고 대화를 주도하고 하는 것보다는 적당한 때에 한번 치고 빠지는 연습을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분위기를 한번 관찰을 해보는 게 필요하겠죠. 이 분위기에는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을지, 적당한 눈치, 그리고 상대방의 성향을 파악해야지 말센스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센스 있는 캐릭터들의 클립 영상을 보는 것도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조정석 씨 캐릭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조정석 씨는 장난을 칠 때 어떤 식으로 행동하는지, 조금 불편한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능글맞게 대처를 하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하시면 조금 더 센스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구나를 알 수 있겠죠. 제가 지난 시간에는 라디오를 보면서 티키타카를 학습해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라디오를 넘어서 드라마에 나오는 센스 있는 캐릭터들의 클립 영상들을 참고해보시면서 불편한 상황에 어떻게 능청스럽게 대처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말센스를 기르는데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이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를 파악해 본 다음에 내가 생각했을 때 센스 있고 재밌다, 위트 있다 라고 생각할 법한 드라마 속, 영화 속 캐릭터들의 클립 영상을 확인해 보면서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센스 있고 능청스럽게 대처하는지 보면서 한번 내가 적재적소로 활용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말센스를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영상 주제나 컨텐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